업무에 열중인 최영욱 리포터. 아니, 쇼핑하는 중인가?
아, 아, 목이야.
아니, 기침에 푸석푸석이는 피부까지. 아이, 그러게 환기 좀 시키라니까 그래.
창문을 열자니 춥고 가습기를 틀자니 왠지 찝찝하고 이 건조한 날씨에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건조함을 극복하기 위한 인류의 오래된 노력. 그 결과 탄생한 가습기. 하지만 가습기 살균제 사건으로 불안감이 큰데.
어, 아무래도 뉴스에 나온 게 있어서 불안해서 잘 안 써지더라고요.
좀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요, 지금 가습기 안 쓰고 있어요. 가습기 살균제 때문에 무서워서 지금 못 쓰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대응할 수 있는 천연 제품이 있으면은 꼭 한번 써보고 싶고.
걱정은 잠시 넣어두시라. 요즘 대세는 천연. 가습기도 이젠 천연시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천연 가습기부터 화분 하나로 끝내는 집안 습도 조절법까지 여기 여기 다 모였다. 지금 함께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가습기 만들러 왔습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가습기를 이곳에서 만들어준다 그러던데 잘 찾아온 거 맞나요?
네네네네, 천연 가습기 만들려고 그러거든요.
응. 오.
천연 가습기 어렵지 않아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손쉽게 만들 수 있다는데, 아, 정말? 정말 정말?
자, 펠트지, 그다음에 고무줄, 컵, 그다음에 천연향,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음. 굉장히 간소한 재료로 가습기가 만들어진다고요?
네네.
와, 그럼 과정은 어떻게 만들면 되죠?
어, 지금부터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린아이도 만들 수 있다는 천연 가습기. 그 첫 번째는 펠트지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다음은 삼분의 일 지점을 표시하고 촘촘히 잘라주기만 하면 되는데, 원단에 가까운 펠트지는 자르기 쉽지 않아 전용 가위를 사용하면 좀 더 편하다고.
생각보다 진짜 쉽네요.
네, 간단하죠? 어, 이렇게 커팅만 이렇게 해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네.
어, 선생님도 이렇게 한번 잘라보세요.
오.
손재주 없는 최영욱 리포터의 거침없는 스킬. 어이? 아이, 구름 위를 나는 듯한 가위질. 본인도 놀라 집중 또 집중하게 되는데요. 그만큼 쉬워도 너무 쉽다는 거.
이 원단의 특징은 뭐예요?
음, 펠트지는 우리가 아주 우선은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정말 몇백 원? 뭐 이 정도로 이렇게 구매를 해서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이런 소품들을 다양하게 만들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죠.
펠트지는 말아야 제맛이라는데 다 함께 말자 펠트 한 바퀴. 펠트지의 끝부분을 잡고 돌돌돌돌돌 말아 말아 말아주세요.
활짝 촥 피웠습니다.
자, 한번 감싸주면은요, 어때요?
오. 이렇게.
훨씬 더 화사한 꽃이 됐죠. 이렇게.
아, 카네이션 같게 이렇게 달아도 예쁘겠다.
어. 네네네. 네네.
이거 가습 효과도 있지만 인테리어 효과로도 정말 끝내주는데요.
네네.
예쁘죠?
펠트가 두 쪽이라도 묶어야 제맛. 마무리 전문 고무줄 등판.
느슨하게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밑에를 이렇게.
펠트지와 고무줄의 합작품 천연 가습기 참 쉽죠잉?
저도 국화꽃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예쁜가요? 꽃이 예쁜가요? 부하하하하. 예쁘죠?
여기에 에센셜 오일까지 한 방울 떨어뜨리면 수분 충만 향기 가득 천연 가습기 완성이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이 작은 게 얼마나 효과가 있겠어 하는 분들, 펠트지는 원단의 특성상 물을 잘 흡수해 공기 중으로 수분을 내보내는데 티셔츠 열 장을 걸어놓은 듯한 효과가 있다고 하니 그런 걱정은 넣어두시란 말씀. 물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쭉쭉쭉.
와, 꽃 방향제.
음.
어, 진짜 국화꽃 향기보다 더 좋은데요?
네.
<laughs>
허브향, 이게 국화꽃이다 보니까 같은 허브향 종류를 넣어가지고요. 우리가 가습기 효과도 되지만 방향제 효과도 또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아, 건조해도 너무 건조해. 머리도 푸석푸석, 피부도 거칠거칠. 진짜 상한 데가 하나도 없어요. 이 건조한 날씨 속에서 제 피부의 수분을 지켜내기 위해서 비밀이 숨어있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도 따라와 보시죠.
비밀 장소?
오, 냄새, 냄새, 꽃 냄새. 고향에 온 기분이 들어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 안녕하세요.
아니, 이곳은 여자의 마음 마냥 설레게 한다는 꽃집? 다양한 식물들과 나무들이 눈길을 사로잡는데, 아니 그나저나 실내 습도 시켜준다는 기특한 녀석들 도대체 어딨나요? 얘들아 어딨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여기에 건조함을 해소시켜줄 솔루션이 숨어있다 그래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잘 찾아왔나요?
네. 네, 잘 오신 것 같고요. 음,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집에서 나무 하나를 키우면 실내 습도 조절에 좀 탁월한 효과가 있거든요.
이 중에서 단연 챔피언 바로바로 아레카 야자. 나사가 선정한 최고의 공기정화 식물로 하루 일 리터의 물을 뿜어낸다나 뭐랜다나? 천연가습기의 종결자, 너 좀 대단하다. 어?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눈이 일단은 편안하고 자연 친화적인 가습 효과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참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요거 말고도 또 어떤 것들이 가습 효과 내는지 쭉 한번 좀 구경해보고 싶은데요, 사장님.
음, 네. 이쪽으로 한번 오시겠어요?
예, 예, 예.
싱그러움이 가득가득. 특히 실내에서 식물을 키울 경우 습도가 무려 최대 삼십 퍼센트 올라간다고. 천연 가습은 물론 공기 정화까지 일석이조.
이거는 가는줄기라는 나무거든요. 어, 같은 야자류인데요. 어, 수분작용도 하지만 이게 암모니아 냄새를 잡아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 어, 식당 같은데 이렇게 화장실 앞에 두면은 이게 그 냄새를 먹는다는 그런 효과도 있는 나무입니다.
잘 키운 화분 하나 열 가습기 안 부럽다. 눈 호강, 코 호강, 기분도 up, 건강지수도 up up. 그런데 이 많고 많은 식물들 중에서도 인기 만점 사랑받는 녀석들이 있었으니 작지만 강하다.
개은죽하고 행운목은 선물용으로도 많이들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효과가 있어요?
네. 어, 이거는, 어, 수분, 음, 가습 효과가 있는데 본인이 십오 도 정도 되면은 일에서 이십 퍼센트 수분만 놔두고 나머지는 다 밖으로 배출한다는 그런 기능이 있어가지고 가습 효과도 있고 음이온도 나온다 그래서 예, 뭐 개업이나 집들이 할 때 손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나무예요.
오, 좋은 기운을 그냥 분출하는 식물이네요.
네.
좋은 기운이란 좋은 기운을 다 받으시라고 선물하기도 좋고.
네. 네.
대부분의 식물은 가습 효과는 물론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으니 올겨울 이템으로 인정. 화분이 아니어도 꽃다발 하나 꽂아놓으면 습도 up, 가족사랑 up up. 보기에도 좋고 공기까지 지켜주니 이런 효자가 또 있을까요? 최영옥 리포터, 그만 보고 하나 데려가라니까요.
리포트 하시는데 고생도 하시는데 그래도 제가 이거 선물로 하나 드릴게.
오오오오, 어머머머.
물 자주 갈아주시고 예쁘게 한번 잘 키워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덕분에 우리 집에 행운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더불어 가습도 함께, 이 수분도 함께 지켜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네.
오, 예. <laughs>
수분 충만, 건강 충만. 내 손으로 직접 만드는 꽃부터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살아있는 꽃까지. 올해는 천연 가습기로 건강하고 촉촉한 겨울을 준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업무에 열중인 최영욱 리포터. 아니, 쇼핑하는 중인가?
아, <coughs> 아, 목이야.
아니, 기침에 푸석푸석이는 피부까지. 아이, 그러게 환기 좀 시키라니까 그래.
창문을 열자니 춥고 가습기를 틀자니 왠지 찝찝하고 이 건조한 날씨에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건조함을 극복하기 위한 인류의 오래된 노력. 그 결과 탄생한 가습기. 하지만 가습기 살균제 사건으로 불안감이 큰데.
어, 아무래도 뉴스에 나온 게 있어서 불안해서 잘 안 써지더라고요.
좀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요, 지금 가습기 안 쓰고 있어요. 가습기 살균제 때문에 무서워서 지금 못 쓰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대응할 수 있는 천연 제품이 있으면은 꼭 한번 써보고 싶고.
걱정은 잠시 넣어두시라. 요즘 대세는 천연. 가습기도 이젠 천연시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천연 가습기부터 화분 하나로 끝내는 집안 습도 조절법까지 여기 여기 다 모였다. 지금 함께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가습기 만들러 왔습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가습기를 이곳에서 만들어준다 그러던데 잘 찾아온 거 맞나요?
네네네네. 천연 하시다 보니까 같은 허브향 종류를 넣어가지고요. 우리가 가습기 효과도 되지만 방향제 효과도 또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아, 건조해도 너무 건조해. 머리도 푸석푸석, 피부도 거칠거칠. 진짜 상한 데가 하나도 없어요. 이 건조한 날씨 속에서 제 피부의 수분을 지켜내기 위해서 비밀이 숨어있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도 따라와 보시죠.
비밀 장소?
오, 냄새 냄새 꽃 냄새. 고향에 온 기분이 들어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 안녕하세요.
아니, 이곳은 여자의 마음 마냥 설레게 한다는 꽃집? 다양한 식물들과 나무들이 눈길을 사로잡는데, 아니 그나저나 실내 습도 시켜준다는 기특한 녀석들 도대체 어딨나요? 얘들아 어딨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여기에 건조함을 해소시켜줄 솔루션이 숨어있다 그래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잘 찾아왔나요?
네. 네, 잘 오신 것 같고요. 음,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집에서 나무 하나를 키우면 실내 습도 조절에 좀 탁월한 효과가 있거든요.
이 중에서 단연 챔피언 바로바로 아레카 야자. 나사가 선정한 최고의 공기정화 식물로 하루 일 리터의 물을 뿜어낸다나 뭐랜다나? 천연가습기의 종결자, 너 좀 대단하다. 어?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눈이 일단은 응.
가습기 만들려고 그러거든요.
오.
천연가습기 어렵지 않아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손쉽게 만들 수 있다는데, 아 정말? 정말 정말?
자, 펠트지, 그다음에 고무줄, 컵, 그다음에 천연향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음. 굉장히 간소한 재료로 가습기가 만들어진다고요?
네네.
와, 그럼 과정은 어떻게 만들면 되죠?
어, 지금부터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린아이도 만들 수 있다는 천연 가습기. 그 첫 번째는 펠트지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다음은 삼분의 일 지점을 표시하고 촘촘히 잘라주기만 하면 되는데, 원단에 가까운 펠트지는 자르기 쉽지 않아 전용 가위를 사용하면 좀 더 편하다고.
생각보다 진짜 쉽네요.
네, 간단하죠. 어, 이렇게 커팅만 이렇게 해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네.
어, 선생님도 이렇게 한번 잘라보세요.
오.
손재주 없는 최홍 리포터의 거침없는 스킬. 어이? 아이, 구름 위를 나는 듯한 가위질. 본인도 놀라 집중 또 집중하게 되는데요. 그만큼 쉬워도 너무 쉽다는 거.
이 원단의 특징은 뭐예요?
음, 펠트지는 우리가 아주 우선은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정말 몇백 원? 뭐 이 정도로 이렇게 구매를 해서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이런 소품들을 다양하게 만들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죠.
펠트지
네.
편안하고 자연 친화적인 가습 효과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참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요거 말고도 또 어떤 것들이 가습 효과 내는지 쭉 한번 좀 구경해보고 싶은데요, 사장님.
음, 네, 이쪽으로 한번 오시겠어요?
예, 예, 예.
싱그러움이 가득가득. 특히 실내에서 식물을 키울 경우 습도가 무려 최대 삼십 퍼센트 올라간다고. 천연 가습은 물론 공기 정화까지 일석이조.
이거는 가는줄기라는 나무거든요. 아, 이거는 같은 야자류인데요. 어, 수분작용도 하지만 이게 암모니아 냄새를 잡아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 어, 식당 같은데 이렇게 화장실 앞에 두면은 이게 그 냄새를 먹는다는 그런 효과도 있는 나무입니다.
잘 키운 화분 하나 열 가습기 안 부럽다. 눈 호강, 코 호강, 기분도 up, 건강지수도 up up. 그런데 이 많고 많은 식물들 중에서도 인기 만점 사랑받는 녀석들이 있었으니 작지만 강하다.
개은죽하고 행운목은 선물용으로도 많이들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효과가 있어요?
네. 어, 이거는, 어, 수분, 음, 가습 효과가 있는데 본인이 십오 도 정도 되면은 일에서 이십 퍼센트 수분만 놔두고 나머지는 다 밖으로 배출한다는 그런 기능이 있어가지고 가습 효과도 있고 음이온도 나온다 그래서 예, 뭐 개업이나 집들이 할 때 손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나무예요.
오, 좋은 기운을 그냥 분출
는 말아야 제맛이라는데 다 함께 말자 펠트 한 바퀴. 펠트지의 끝부분을 잡고 돌돌돌돌돌 말아 말아 말아주세요.
활짝 촥 피었습니다.
자, 한번 감싸주면은요, 어때요?
오. 이렇게.
훨씬 더 화사한 꽃이 됐죠. 이렇게.
아, 카네이션 각 이렇게 달아도 예쁘겠다.
어. 네네네. 네네.
이거 가습 효과도 있지만 인테리어 효과로도 정말 끝내주는데요.
네네.
예쁘죠?
펠트가 두 쪽이라도 묶어야 제맛. 마무리 전문 고무줄 등판.
느슨하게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밑에를.
펠트지와 고무줄의 합작품 천연 가습기 참 쉽죠잉?
저도 국화꽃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예쁜가요? 꽃이 예쁜가요? 부하하하하. 예쁘죠?
여기에 에센셜 오일까지 한 방울 떨어뜨리면 수분 충만 향기 가득 천연 가습기 완성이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이 작은 게 얼마나 효과가 있겠어 하는 분들, 펠트지는 원단의 특성상 물을 잘 흡수해 공기 중으로 수분을 내보내는데 티셔츠 열 장을 걸어놓은 듯한 효과가 있다고 하니 그런 걱정은 넣어두시란 말씀. 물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쭉쭉쭉.
와, 꽃 방향제. 어, 진짜 국화꽃 향기보다 더 좋은데요?
네.
<laughs>
허브향, 이게 국화꽃.